짠매 예수, 오늘부터 창세기 8장 함께 읽겠습니다. 먼저 思高圣经입니다. 第8章第1节，天主想起了诺厄和同他在方舟内的一切野兽和牲畜，遂使风吹过大地，水渐渐退落。天主 하느님께서 想起了 생각이 나다, 기억을 해내다 라는 뜻입니다. 诺厄 노아와 和同他在方舟内的一切野兽和牲畜, 그와 함께 방주 안에 있는 모든野兽 들짐승과 牲畜 집짐승들을 기억하시고 遂使风吹过大地，遂 마침내 드디어 使风 바람으로 하여금 吹过大地 대지에 불게 하시니 水渐渐退落 물이 점점 줄어들었다. 退落 退는 물러가다, 落는 떨어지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물이 점차 줄어들었다. 다음은 和合本圣经입니다. 上帝纪念挪亚和挪亚方舟里的一切走兽牲畜。上帝使风吹地，水势渐落。上帝 하나님께서 纪念 기억하시다. 기념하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기억하다가 되겠습니다. 挪亚 노아와 和挪亚方舟里的一切走兽牲畜, 노아 방주 안에 모든 走兽 짐승과 가축들을 기억하셨다. 上帝使风吹地, 하느님께서 바람으로 하여금 吹地 땅에 불게 하시니 水势 물 또는 물살이죠. 渐落 점점 줄어들었다. 第二节，深渊的泉源和天上的水闸已关闭，雨也由天上停止降落。深渊的泉源，深渊 심연, 깊은 연못입니다. 심연의 泉源, 샘이 솟는 그 근원이죠. 그 샘 구멍과 天上的水闸 하늘의 수문, 水闸 이闸는 물문 갑자입니다. 그 수문은 已关闭 이미 닫히고 雨也由天上停止降落 비도 하늘에서부터 停止 그쳤다. 降落 비가 내리는 것이 그쳤다. 深渊的泉源和天上的窗户都关闭了，雨不再从天降下。深渊的심연의泉源 샘의 원천, 샘 구멍과 天上的窗户 하늘의 창문이 都关闭了 모두 닫혔다. 雨 비도 不再 다시는 뭐뭐하지 않다. 从天 하늘로부터 降下 내리지 않았다. 第三节，于是水逐渐由地上退去，过了150天，水就低落了。于是이에水 물이 逐渐 점차 由地上 땅 위로부터 退去 물러갔다. 过了150天 150일이 지나자 水就低落了. 물이 곧 줄어들었다. 低落 낮아졌다. 낮게 내려앉았다 라는 뜻이죠. 水从地上逐渐消退，过了150天，水就退了。水 물이 从地上 땅 위로부터 逐渐 점차 消退 없어지다, 사라지다. 물이 점차 사라졌다. 过了150天 150일이 지나자 水就退了. 물이 물러났다. 물러날 퇴자죠. 第四节，7月17日，方舟停在阿拉拉特山上。
7월 17일 方舟 방주는 停 서다, 멈추다. 停在 하면 어디에 멈추었다. 阿拉拉特山上 아라랏산 위에 멈추었다. 7月17日方舟停在亚拉拉山上。 7월 17일 방주는 아라랏산에 멈추었다. 네, 아라랏산을 思高성경에서는 아라라트 산이라고 했고요. 和合本성경에서는 야랄라산이라고 했습니다. 第五节，洪水继续减退，直到10月10月1日，许多山顶都露出来。洪水 홍수는 继续 계속 减退 줄어들었다. 直到10月 10월까지 계속 줄어들었다. 10月1日 10월 1일에 许多山顶 많은 산 봉우리들이 都露出来 모두 다 드러났다. 水继续退去，直到10月。10月初一，山顶都露出来了。水 물이 继续退去 계속 줄어들었다. 直到10月 10월까지. 直到는 언제까지? 계속 이란 뜻입니다. 10月初一 10월 초하루 山顶 산 꼭대기 산 봉우리들이 都露出来了 다 드러났다. 感谢收听，再见。